에헤이, 조졌네 이거.
살짝 빨고 들어갔는데, 살짝 빨고 들어갔습니다. 지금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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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가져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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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립니다. 올립니다. 왔다, 왔다. 아유, 날라오네, 날라와. 뭐야? 우와, 씨, 왜 부러져? 야, 날라오고 대가 왜 부러지지? 아, 나 미치겠네, 진짜. 보시면은 이제 7치 하나가 나왔거든요. 아, 근데 대가 부러졌습니다. 자, 7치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가라. <laughs> 2번 대가 나갔네요, 지금. 있지, 있지, 있지. 있지, 있지, 또 있지. 있지, 있지, 있지. 왔어, 왔어. 오야. 이건 좀 돼 보인다. 아우. 응. 이번에도 7치. 7치인데요. 지금 바로 위에 나무가 있어요. 챘더니 나무에 걸려가지고 갑자기 바빠지네요. 지금 대 부러진 것도 빨리 수습해야 되는데 일단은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오! 아유, 씨. 자, 모닝붕어 8치. 서리가 내려가지고 확실히 서로등까지 꼈네요. 자, 8치 방생하겠습니다. 아우, 춥네요, 확실히. 와, 8치 붕어 방생하겠습니다. 방생하겠습니다. 가. 안녕하세요, 팔도사카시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이제 축동지라고 충남에서 사계절 물낚시가 가능한 곳입니다. 겨울철 낚시터이기도 하고요. 사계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붕어를 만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외래어종이 서식하고 있는 곳이기도 하기 때문에 힘들다기보다는 붕어를 만나볼 수 있는 곳이라 이렇게 출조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하루 낚시를 진행해 봤는데요. 집중을 한번 해봤습니다. 하루. 그래서 이튿날부터 촬영을 시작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하루 낚시를 진행해 봤는데 정말 추웠습니다. <laughs> 오, 정말 춥더라고요. 겨울이 좀 빨리 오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이 추웠습니다. 그래서 입질은 정말 좀 시원시원하게 본 것 같아요. 봤는데 사이즈가 좀 아쉽다. <laughs> 제가 축동지 와서 6, 7, 8치는 처음 잡아본 것 같습니다. 아까 오후에 이제 대 세팅을 좀 바꿔봤습니다. 13대에서 11대로 줄였고요. 짧은 대보다는 긴 대 위주로. 어제 편성은 7대는 장대 위주고 나머지 6대는 짧은 대. 떼장 앞에 이렇게 짧은 대를 좀 편성을 해봤는데 붕어들이 라이징은 하는데 들어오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긴 대 위주로 다시 편성을 한번 해봤고요. 오늘은 마지막 낚시이기 때문에 어제보다는 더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제가 오랜만에 이제 텐트랑 이렇게 다 펴봤어요. 낚시는 편하면 안 됩니다. <laughs> 낚시는 진짜 편하게 하면 안 되고 방안도 중요하지만 너무 편하니까 어제는 좀 한 2시까지 하다가 잤습니다. <laughs> 모처럼 만에 낚시하면서 자는 것 같네요. <laughs> 그래서 6시까지 푹 자고요. 아침에 나왔는데 입질을 받았는데 그게 또 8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기대감이 많이 떨어졌지만 그래도 오늘은 좀 열심히 해서 좋은 붕어를 만나볼 수 있도록 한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이제 해가 조금씩 이제 넘어가고 있는데요. 방한 준비를 좀 잘 하고 오늘은 좀 전투적으로 앞에 나와서 본격적으로 한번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긴 바늘에는 옥수수 3알 정도를 끼고요. 그리고 짧은 바늘에는 지렁이를 써서 한번 준척급 붕어들이 달려들지 못하게 그렇게 한번 씨알 선별을 해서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왔어, 왔어, 왔어. 우와, 야, 이거 크다. 이거 크다. 아, 크다 이거. 우와, 우와, 우와. 와, 야, 이거는 사이즈 좀 되는데? 와, 와, 우와. 옥수수를 이제 하나 꼈을 때랑 확실히 입질은 덜하지만 옥수수를 3개 이상 꼈을 때 확실히 씨알 선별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와, 야, 와, 축동지에 멋있는 붕어입니다. 야, 이 붕어 보려고 이렇게 오는 건데 <laughs> 야, 좋지 않습니까 진짜? 와, 일단 사이즈는 한 30? 야, 모르겠습니다. 일단 재보겠습니다. <laughs> 사이즈는 앞에 됐고요. 아, 불빛이 38.5 나오네요. 38.5. 39가 조금 안 되는 사이즈고. 아이고, 좋습니다. 아우, 빵빵하니 좋네요. <laughs> 아, 그래도 못 보고 가나 했습니다. 현재 시간이 10시거든요. 저는 8시에서 9시 사이에 입질이 한번 줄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한 번은 왔었어요. 근데 올리다가 이제 말았죠. 그래서 아, 또 잔챙이가 붙었구나 했는데 입질이 그다음부터 없다가 제가 좀 늦게 봤음에도 딱 먹어주네요. 옥수수 3알 낀 축동지 38.5. <laughs> 저녁이라 좀 아쉬워요. 항상 이 붕어의 이제 채색이라든지 체구라든지 항상 좀 보여드릴 수 없어가지고 항상 아쉽지만, 그래도 제 욕심 때문에 살림망에 넣고 또 이렇게 하기가 좀 그래가지고 정말 이쁘지 않는 이상 잘 담지는 않거든요. <laughs> 일단은 방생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다. 정말 이 찌는 기가 막히게 올려주네요. 하, 늦게 봤어도 진짜 기가 막히게 올려줍니다. 자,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어이구, 미안. 방생했습니다. 현재 시간은 이제 1시고요. 10시 이후로 지금까지 좀 열심히 해봤는데 이렇다 할 입질이 없네요. 정말 어제도 12시부터 입질이 진짜 한 번도 없었거든요. 지금 한 4대 정도 지렁이를 한번, 그래도 입질이 왔던 대를 골라서 한 4대 정도만 지렁이를 한번 써보고 1시간만, 2시까지만 낚시를 진행하고 좀 쉬었다가 한 6시에 나와서 낚시를 다시 한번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텐트를 치면 이게 문제예요. <laughs> 쉬고 싶을 때 언제든 쉴 수 있습니다. 누워서 따뜻하게. 일단 지렁이 미끼를 한번 교체를 해보고 반응을 한번 좀 살펴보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미끼 교체하고 1시간 정도를 진행을 해보고 좀 쉬었다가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2시 7분입니다. 분위기상 뭔가가 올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지렁이 미끼까지 교체를 해가면서 1시간 정도 지켜봤는데요. 건드리는 건 있어요. 근데 먹이 활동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찌를 자세히 보면은 건드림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미끼까지 바꿔가면서 진행을 해봤는데 너무 춥습니다. <laughs> 너무 추워가지고 좀 쉬었다가 해가 뜨기 직전에 나와서 아침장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 왔어, 왔어! 와, 날라오네. <laughs> 야, 어떻게 이렇죠? 야, 진짜 귀신 같습니다. 귀신 같아. 당연히 지렁이 먹고 나왔고요. 저는 우측편에서 좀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좌측에서 나와주네요. 귀신 같아요, 진짜. 멘트 할 때마다 이렇게. 7치네요. 7치 붕어고, 야, 지렁이 4마리에 옥수수까지 꼈는데도 그걸 먹네요. 7치. 와, 너는 크게 될 놈이다. 크게 될 놈이야. 제대로 후킹됐습니다. 제대로 코에. <laughs> 야, 이러면 좀 제가 또 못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laughs> 들어가서 좀 쉬려고 했는데 이렇게 잔챙이들이 성화가 있어가지고 제가 옥수수도 지금 보면은 이것도 3개 정도 낀 건데 챔질하면서 빠진 것 같아요. 그걸 먹네요. 지렁이 4마리를. 너는 이제 뭐가 돼도 될 놈이다. 이쁜 7치 붕어 <laughs> 방생하겠습니다. 가. 아이고, 자고 나왔는데 또 난리가 났네요. 현재 시간은 6시 반이고요. 또 이걸 확률이 맨 우측 1번 때 확률이 가장 큽니다. 아, 고기 빠진 줄 알았는데 안 빠졌구나. 에이, 그렇지. 어제 아침장에도 제가 나와서 봤을 때 8치가 나왔는데 9치네. 9치 정도 되겠군요. 9치 정도 급이네요. 야, 니네 먹으라고 지렁이 달아놓은 거 아닌데. <laughs> 지렁이 4마리에 옥수수까지 껴온 건데 너 니네 먹으라고 한 거 아니야. <laughs> 아, 그래도 고맙다, 야. 일단 바로 방생하고요. 좀 이따 이제 해 뜨고 이제 철수를 하겠지만 그 전까지는 또 열심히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고맙다. 잡혀줘서 고맙고 안 감아줘서 고맙고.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갑시다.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갈게요.
But all will be okay.
현재 시간 한 11시 됐겠죠.
I move on each and every
<laughs> 철수를 모두 마쳤고요. 그리고 제 주변에 있는 쓰레기는 챙겨갈 수 있을 만큼 좀 챙겼고요. 이곳 축동지에 와서 이틀 동안 나름 날씨를 맞췄다고 오긴 했는데, 그래도 좀 사이즈가 좀 아쉽지만 재미난 낚시 한 것 같습니다. 찌올림도 시원시원하게 잘 봤고요. 그래서 준척급이 나오다가 마지막에 허리급 하나 봐서 위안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쯤에서 철수하고요. 다음 목적지에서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게 낮에는 날이 풀렸고 더워요. 이상 팔도사카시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And it's calling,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s and lows, and we're all going life. Still nobody knows, but I'ma choose what's right and take what comes and goes, and ain't no one in life holding me back no more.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